가습기 도대체 뭘로 씻어야 할까? 지금 가습기에 세제나 살균제 혹은 아로마 오일 같은 거 조금이라도 넣고 계신가요? 지금 당장 끄고 그 물 다 버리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 안 보시면 나와 내 가족의 폐가 서서히 굳어갈 수도 있습니다. 사망자만 공식적으로 1,500명이 넘었던 비극, 가습기 살균제 참사, 다 끝난 옛날 일 같으시죠? 아닙니다. 최근 연구 결과 잘못된 가습기 사용이 폐암 발병률을 무려 4.6배나 높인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습기 살균제에 들어갔던 그 유해 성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매일 쓰는 샴푸, 치약, 물티슈, 화장품에 버젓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질병관리청과 서울아산병원의 공식 팩트 자료, 그리고 미국 환경보호청과 유럽 화장품협회의 경고까지 살균제 없이 세균 잡는 가장 완벽한 세척법을 딱 정리해드립니다. 이 영상 하나로 가습기 관리에 대한 모든 궁금증이 해결되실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살림개론과 함께 똑똑한 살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계를 돌려 2006년 여름으로 가보겠습니다. 서울아산병원 소아청소년과. 당시 홍수종 교수는 아주 기이한 현상을 목격합니다. 멀쩡하던 한두 살짜리 아기들이 갑자기 원인 모를 폐질환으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어떤 항생제도 어떤 치료도 듣지 않았습니다. 홍수종 교수는 당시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간질성 폐렴이라도 스테로이드를 쓰면 좋아지는데 갑자기 사망한다? 그것도 수십 명이? 의사 경력 20년차 베테랑도 처음 보는 공포였습니다. 홍 교수는 전국 50여 명의 동료 의사들에게 긴급히 메일을 보냈습니다. 혹시 같은 증상의 환자가 있습니까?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동일한 증상의 환자가 속출하고 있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의 끈질긴 추적 끝에 2011년 드디어 그 살인마의 정체가 밝혀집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쓰던 가습기 살균제였습니다. 질병관리청 공식 백서에 따르면 환경부에 피해를 신고한 사람은 6,817명, 이 중 공식 사망자만 1,553명입니다. 하지만 실제 피해 규모는 이보다 훨씬 큽니다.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는 실제 사망자를 1만 4천 명, 건강 피해자를 67만 명으로 추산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6명 중 1명이 이 독성 물질에 노출됐다는 겁니다. 세월호 이태원 참사보다 훨씬 많은 생명을 앗아갔지만 우리는 이 공포를 너무 빨리 잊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그 살균 성분 샴푸나 물티슈에도 들어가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그런데 왜 유독 가습기에 넣었을 때만 사람이 죽었을까요? 서울아산병원 질환백과에 그 답이 있습니다. 핵심은 입자의 크기와 노출 경로입니다. 가습기는 물을 아주 미세한 입자로 쪼개서 공기 중에 뿌립니다. 이때 물속에 녹아있던 독성 살균제도 미세 입자가 되어 공중을 떠다니다가 숨을 쉴 때 우리 폐의 가장 깊숙한 곳인 폐포까지 침투합니다. 피부에 닿을 땐 괜찮았던 성분이 폐 조직에 직접 닿으면 악마로 돌변합니다.
폐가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폐섬유화. 한번 굳은 폐는 현대의학으로도 다시 되돌릴 수 없습니다. 홍수종 교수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다른 질환의 환자에게서도 폐섬유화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있지만 그렇게 빠르고 심하게 두세 달 안에 진행되지는 않는다. 더 소름 끼치는 건 가습기 살균제를 30개월 이상 장기 사용한 경우 폐암 발병률이 4.6배까지 치솟았다는 최근 연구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내 가습기에 절대 들어가선 안 되는 성분 딱 정해드립니다. 집에 있는 제품 뒷면 성분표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첫째, PHMG, full name은 폴리헥사메틸렌구아니딘입니다. 참사의 주범입니다. 한국환경생물학회 연구에 따르면 이 성분에 노출된 피부세포 생존율은 33%에 불과했습니다. 세 가지 살균제 성분 중 피부 독성이 가장 심각했습니다. 옥시, 롯데마트, 홈플러스 제품이 이 성분을 사용했습니다. 둘째, PGH, 염화에톡시에틸구아니딘이라고도 불립니다. PHMG와 화학 구조가 유사하며 마찬가지로 심각한 폐 손상을 유발합니다. 셋째, CMIT와 MIT, 이름이 어렵죠? 클로로메틸이소티아졸리논과 메틸이소티아졸리논입니다. 그냥 이것만 기억하세요. 메틸이소티아졸리논. 안전성평가연구소 이규홍 연구단장은 동물 실험을 통해 CMIT와 MIT가 폐섬유화를 유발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 성분들은 뇌신경 독성까지 일으킵니다. 피해 아동들에게서 언어장애, 운동장애, 발달장애가 나타나는 이유입니다. 넷째, BKC, 염화벤잘코늄입니다. 2019년 환경부 용역 보고서에서 흡입 독성이 확인되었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화학적으로 살균한다고 적힌 모든 제품, 가습기엔 절대 넣지 마세요. 락스, 표백제, 일반 세제, 전부 안 됩니다. 폐로 들이마시는 것과 피부에 닿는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려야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유해 성분들 가습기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매일 쓰는 제품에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CMIT와 MIT 성분, 이게 문제입니다. 국내에서는 SK케미칼이 1991년 이 성분 제조 방법을 개발한 이후 가습기 살균제뿐만 아니라 치약, 구강청결제, 화장품, 샴푸, 물티슈 등 각종 생활화학 제품에 광범위하게 사용되어 왔습니다. 미원상사라는 한 회사만 해도 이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국내외 산입계 업체에 연간 3,000톤이나 납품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경고가 있었습니다. 1991년 미국 환경보호청은 이 물질을 농약으로 분류하고 2등급 흡입 독성 물질로 지정했습니다. 1998년 미국 환경보호청 보고서에서는 중장기간 노출 시 비염을 일으키고 피부 및 호흡기에 강한 자극을 주는 유독물이라고 경고했습니다. 2013년 12월 유럽 화장품 협회는 회원사들에게 물티슈를 포함한 모든 바르는 화장품에서 이 성분을 전면 중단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일본과 캐나다에서는 아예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덴마크는 한국의 가습기 살균제 참사 소식을 듣고 즉시 관련 성분 사용을 금지하고 농약 용도로 쓰이던 것까지 전량 회수 조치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참사가 일어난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환경부가 2012년에 유독물로 지정하긴 했지만 사용 금지 조치는 하지 않았습니다. 씻어내는 제품에 한해서 일정 농도 이하는 여전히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디워시, 샴푸, 세제, 섬유유연제, 치약 등에 아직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6년 아모레퍼시픽 치약 11종에서 이 성분이 검출되어 전량 회수 조치된 적이 있습니다. 같은 해 한국소비자원 조사에서는 시중 물티슈에서도 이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2020년에는 어린이 완구와 학용품 13만 점에서 가습기 살균제 성분인 CMIT와 MIT가 검출되거나 내분비계 교란 물질이 기준치보다 최대 328배 넘게 나왔습니다. 해외 직구 화장품에서도 이 성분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환경보건시민센터 최예용 소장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정부는 총 생산량, 총 수입량, 어떤 용도로 어떻게 얼마만큼 소비재로 쓰였는지 파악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 제2의 가습기 살균제 참사, 언제까지 반복할 것인가? 그러니까 여러분, 가습기만 조심할 게 아닙니다. 집에 있는 샴푸, 바디워시, 치약, 물티슈 성분표도 꼭 확인해 보세요. 메틸이소티아졸리논, 클로로메틸이소티아졸리논이란 은 성분이 있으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도대체 물때랑 세균은 뭘로 잡냐고요? 질병관리청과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추천하는 가습기 천연세척 4대장이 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세제 없이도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베이킹소다. 물때와 냄새 제거에 탁월합니다. 물통에 한 스푼 넣고 물 채워서 30분 불리세요. 그 후 부드러운 스펀지로 구석구석 닦고 여러 번 헹궈주시면 됩니다. 둘째, 식초 10대 1 비율로 희석하세요. 식초의 아세트산이 세균을 죽입니다. 30분에서 1시간 담가둔 후 깨끗이 헹구면 됩니다. 셋째, 구연산. 하얗게 낀 석회 제거할 때 직방입니다. 온수에 녹여 쓰시면 더 좋습니다. 레몬이나 감귤류에서 추출한 천연 성분이라 안전합니다. 넷째, 굵은 소금. 천연 살균제죠. 스펀지에 묻혀서 닦아주세요. 단, 제일 중요한 건 헹굼입니다. 천연 재료라도 남지 않게 3번 이상 깨끗이 헹구셔야 합니다. 2011년 보건복지부와 질병관리본부가 발표한 공식 권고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물은 하루에 한 번 교체하세요. 물통에 물을 5분의 1가량 넣고 충분히 흔들어 2회 이상 헹군 다음 새 물을 담습니다. 물이 남아있어도 하루가 지났으면 반드시 새 물로 교체합니다. 둘째, 이틀마다 부드러운 스펀지나 천으로 닦아주세요. 진동자 부분과 물통 모두 해당됩니다. 셋째, 일주일에 한 번은 꼼꼼하게 세척합니다. 넷째, 락스, 비누, 알칼리성 세제, 산성 세제, 기름 성분이 있는 유기세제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다섯째, 사용하지 않을 때는 물을 모두 제거하고 건조한 상태로 보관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한 가습기 사용 4계명 딱 정해드립니다. 캡처해서 냉장고에 붙여두세요. 하나, 물은 정수기 물 말고 수돗물 쓰세요. 정수기 물은 소독약이 없어서 세균이 더 빨리 자랍니다. 둘, 가습기는 바닥 말고 높은 곳에 두세요. 바닥에서 50cm 이상 높이가 좋습니다. 수증기가 직접 호흡기로 들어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셋, 3시간 켜면 10분 환기하세요. 밀폐된 습기는 곰팡이의 천국입니다. 넷, 봄이 와서 보관할 땐 완벽하게 말리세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가 피거나 악취가 날 수 있습니다. 홍수종 교수팀 연구에 따르면 살균제 판매 중지 이후 원인 미상 폐질환 소아 환자는 0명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화학약품 안 써도 조금만 부지런하면 우리 가족 폐 건강 충분히 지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가습기에는 화학살균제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PHMG, PGH, CMIT, MIT, BKC 이 성분들이 포함된 제품은 피하세요. 그리고 이 성분들 가습기뿐만 아니라 샴푸, 치약, 물티슈, 화장품에도 들어있으니 성분표 꼭 확인하세요. 대신 베이킹소다, 식초, 구연산 같은 천연 재료로 일주일에 한 번씩 세척하시면 됩니다. 물은 매일 갈아주시고 환기도 자주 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가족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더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살림에 꼭 필요한 정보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살림개론이었습니다.